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이거 실화입니까? ST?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이.
추가 보급고 필요함.
임재덕 저 형 아니냐고요? 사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진짜 언제 한번 약간 시청자들 리플레이 한번 찍어주는 컨텐츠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뭔 일이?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근데 왜 자꾸 돌개바람 걸리냐? 아, 돌개바람.
안 좋은 일인가요?
일단 상대는 일단 아재입니다.
예, 대장님. 네. 예. 에이, 깜짝이야.
상대 일단 아재이기 때문에 손이 느리기 때문에 상병 사신으로.
네.
아, 걸렸어.
계속하세요.
상대 아재이기 때문에 상병 사신 가되겠습니다.
후방.
피지컬로 한번.
병력 업그레이드됨.
이제 제덕신도 아재가 되셨죠.
저승사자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아, 근데 약간 늦게 지었어.
보급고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계속하세요. 예. 뭐, 에이, 깜짝이야. 왜 중요한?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 더 필요함.
하늘 왜 마 누구를 하늘에 말해봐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생각보다 입구 막아버리면은 사신이 못 나오잖아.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마 누 하늘에서 말해봐라. 중요한 일인가? 간 사신 마 누굴 처리해줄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늘에 왜 하늘
에너지 부족함.
아, 이게 맵이 안 좋긴 한데 할 수 있을까?
하늘에 왜 말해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하늘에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에이, 깜짝이야.
왜?
베스핀 가스 더 있어야 함.
하늘에서 말해 중요한
베스핀 가스 부족함.
하늘에서 중요한 처리 뭐 필요한 거라도 있어. 중요한
추가 베스핀 가스 필요함. 베스핀 가스 더 있어야 함.
알아.
베스핀 가스 부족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봐라. 하늘에 중요한 일인 저승사자가 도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 더 있어야 함.
저승 말해 왜 사신이 말해봐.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늘에서 죽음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사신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요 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안 좋은 일인가요?
하늘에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체력 좀 채워줘.
왜 하늘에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늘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물론 중요한 일이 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간다. 하늘에서 죽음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왜? 말해봐. 왜? 누굴? 사신 두렵지 않나? 하늘에서
무슨 일이죠?
그곳엔 건설할 수 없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 더 건설해야 함.
알아 한 누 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사신이 사자가 도착했다. 괜찮. 왜? 누굴 처리해줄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누굴? 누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중요한 일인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간다. 말해봐. 왜? 사신이 두렵지 않나? 도착했다. 오, 하늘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왜? 중요한 누굴
부속 건물 가동.
말해봐라. 물론이지. 저승사자
병력 업그레이드
괜찮아. 사신이 두렵지 않나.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사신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처리해줄까? 왜? 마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무슨 일이죠?
저승사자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봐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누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해병 찍어야지.
처리해줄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광물 충분치 않음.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준비 완료.
한번 중요한 일이 말해. 누굴 처리 일이
광맥 소진됨.
말해봐라.
간다.
중요한 일인가?
광맥 고갈됨. 광물 더 필요함.
말해. 누굴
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 광물 충분치 않음.
사신이 두렵지 않나.
광물 더 필요함. 광물지대 말라버린.
다음은 누구니? 갑니다. 간다고요. 자, 빨리 빨리.
에너지 충분치 않음.
다음은 누구니?
왜 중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마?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부속 건물 완성.
난 다를 게 없지.
업그레이드 연구 완료.
이번엔 확실하게.
말
갑니다.
광맥 소진됨. 적이 건설 로봇 공격 중.
하늘에서
자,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기지가 공격받고 있음. 광맥 고갈됨.
출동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자, 빨리 빨리.
부속 건물 완성.
다음은 누구니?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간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무슨 일이 후방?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뭔 일 있어요?
광물 부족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병력 업그레이드됨. 광물 충분치 않음.
간다고.
건설 보급고 공격함. 대군주가
구송 준비 완료.
광물지대 추가 보급고 필요함.
기다리고 있. 자, 갑니다. 간다고요.
신기술 연구 완료. 보급고 더 건설해야 함. 그곳엔 건설.
움직여 볼까요?
광물 더 필요함.
자, 기다리고. 자, 이번엔 다음은 기다리고.
보급고 부족함. 대군주가
구송 준비 완료.
망했다.
보급고 더 건설해야 함.
자, 빨리 빨리.
왜?
이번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갑니다. 간다고요.
적이 건설 로봇 공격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 부족함. 광물 충분치 않음.
시키면 해요. 자, 빨리 빨리.
야, 어디가?
착륙지점에 방해물이 있음.
건설
보급고 광물 더 필요함.
사신이 두렵지 않나?
부속 건물 가동.
사신이 두렵지 않나?
광맥 소진됨. 베스핀 소진됨.
좋다.
부속 건물 가동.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다음은 기다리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음. 베스핀 감염충 고갈됨.
아, 방금 변현우 선수 대리 아닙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GG.